안녕하세요, 에이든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코로나 블루를 이겨내기 위해서 집에서 맛있는 걸 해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바로 까르보나라 그리고 직화 닭발입니다. 정말 기대되지 않아요?
에이든의 먹방 브이로그.
자, 그래서 오늘의 준비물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까르보나라 크림소스, 양파와 마늘, 스파게티 면, 모짜렐라 치즈, 닭발, 소금. 자, 그럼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면을 삶아 줄게요. 시간이 오래 걸리는 무뼈 닭발 에어프라이기로 할 겁니다. 얘는 처음에는 한 180도로 하다가 나중에 마지막에 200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닭발하고 면을 만드는 동안에 저는 양파하고 마늘을 조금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양파하고 마늘은 간단하게 한번 볶아줄 거예요. 그래서 기름을 두르고 볶아주도록 합니다. 이 살짝 이렇게 세게 볶아주면은 얘 향이 되게 잘 올라옵니다. 아, 지금 벌써부터 냄새가. 이렇게 센 불로 한번 볶아주고요. 자, 다음으로는 소스. 아, 소리 좋습니다. 소스를 넣어주세요. 보통은 3, 4인분이라고 나와 있거든요. 근데 저는 소스를 좋아하기 때문에 다 넣을 거예요. 우후! 유후! 아주 좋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저만의 레시피가 조금 들어갑니다. 바로 우유. 우유를 조금만 넣어주세요. 우유를 넣게 되면은 얘가 막 타지를 않아요. 물이 끓으니까 이제 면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면을 넣고 나서는요, 소금을 좀 뿌려주면 좋아요. 소금을 뿌리면은 면이 좀 탱글탱글해집니다. 기본적인 간도 배고요. 그리고 이제 준비해둔 양파와 마늘을 넣어주고요. 소스가 잘 배게 저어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양파랑 그 마늘이 그 아삭아삭함이 아직 살아있어요. 소스가 조금씩 줄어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면 말이죠, 모짜렐라 치즈를 여기 넣어줍니다. 치즈를 녹여줍니다. 이거 치즈 늘어나는 거 보여요? 이야. 그러면서 주변 정리 살짝 해주고. 오케이, 완전 딱 잘 됐다 이거. 닭발은 다 된 것 같으니까 옮겨주도록 할게요. 짜자잔. 자, 소스는 이제 완성이 됐어요. 완전. 이거 늘어나는 거 보이세요? 자, 이제 면이 어느 정도 됐을 거거든요. 하나만 건져가지고 테스트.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얘는 물로 한번 헹궈 봅니다. 물로 한번 헹구는 이유는 그래야지 얘가 꼬들꼬들해요. 자, 그러면 투하하겠습니다. 들어갑니다. 이야. 와, 이야. 저 지금 침 흘릴 뻔했어. 짜자잔. 완성.
까르보나라, 그리고 닭발, 콜라까지. 아, 잘 먹겠습니다. 이제 한번 먹어볼까요? 다 이렇게 치즈 꾸덕꾸덕한 거 먹어주고, 닭발, 불맛, 이맛, 존맛. 와, 진짜 어울려. 딱 닭발 하나 먹고 또 이렇게 꾸덕꾸덕한 거. 진짜 이게 생각보다 조합이 엄청 잘 어울려요. 어떻게 너무 맛있어. 진짜 매콤과 꾸덕꾸덕의 조합은 여러분, 집에서 코로나 블루 이겨내고 행복하기 어렵지 않습니다. 방금 재료 보셨죠? 재료가 거의 뭐 5개, 6개밖에 안 돼요. 집에서 닭발 까르보나라 꼭 해주세요. 자, 그럼 오늘의 자취요리 먹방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구독이랑 좋아요 아시죠? 안녕.